이촌동의 왕궁 아파트 5층입니다만 아직도 재건축을 안 하고 있네요. 저 주변에는 저렇게 큰 빌딩이 들어서 있는데 이 재건축 안 하는 이유가 있나요? 궁금합니다. 누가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. 네, 이렇게 저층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어우, 길어요. 이렇게 쭉 왕궁 아파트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어우, 여덟인가? 굉장히 길고 동간 거리가 좀 넓습니다. 이렇게 좋은데 그 앞에는 저렇게 15층이 넘죠? 15층 이상 되는 아파트도 있는데 그것도 오래전에 세워졌죠. 여기 이렇게 큰 빌딩 있잖아요. 이렇게 빌딩 바로 옆에 부지가 넓네요. 여기 이 정도면 부지가 넓죠. 네, 여기가 정문인 것 같습니다. 왕궁 맨션이네요. 정확하기는 왕궁 맨션. 아따, 대단하다 유형이. 네, 알려주세요.